방송을 통하여 보내드리는 교과 해설 새벽 말씀 묵상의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뉴욕 퀸즈교회를 섬기는 문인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일월 십칠일 화요일 십일조의 목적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묵상하시기 전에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인류를 창조하신 이래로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하늘로 향할 뿐 아니라 하늘 곳간 창고의 문을 열어 복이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축복의 통로로서 이 땅의 제도로 세워주신 십일조의 목적에 관하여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달음뿐만 아니라 거룩한 결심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먼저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 절입니다. 땅의 십분의 일, 곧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과실이나 그 십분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께 성물이라. 그 십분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께 성물이라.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연이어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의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준 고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제가 한국에서 목회하던 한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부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다 누구신지 파악도 하지 못하고 있던 때였는데 어느 날 목회실 문을 열고 한 성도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봉투를 하나 건네셨습니다. 당시로서는 상당한 금액의 돈이었는데 저에게 말하시기를 십일금이니 교회에 입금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당황스럽고 의아했습니다. 교회 생활을 오래 하시고 교회에서도 중책을 늘 맡곤 하셨다라고 들었는데 헌금을, 그것도 십일금을 예배, 또 예배 중에 있는 헌금 시간에 직접 드리지 않고 왜 주중에 목회실에 있는 목사에게 직접 찾아와 일부러 전달하시는 걸까? 나중에 알고 보니 자초지종은 그랬습니다. 그분께서는 당시 근래의 이웃교회에서 제가 막 부임받았던 교회로 옮겨오신 분이셨는데 일전에 있었던 교회에서 여러 문제를 일으키셔서 그곳에서는 더 이상 교회 생활을 하실 수 없어 지금 그 현재의 교회로 옮겨는 왔는데 교회들이 서로 가깝고 또 성도들의 소식이 서로 빤하기 때문에 옮겨온 이 교회에서도 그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고 직분도 주지 않자 이제 막 부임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이 목사를 돈으로 한번 눌러보자 라는 심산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내가 이렇게 재력이 있는 사람인데 나를 함부로 대하지 말고 또 나한테 잘 보여야 교회도 그리고 당신 목사도 좋을 것이다. 뭐 이런 내심을 그런 식으로 표현했다는 것을 제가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참 어이없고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그런데 지난 세월 목회하면서 이런 일을 제가 그곳에서 한 번이자 마지막으로 겪은 것이 아니고 그 이후로도 비슷한 일들을 제법 종종 겪어왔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이것밖에 되지 않는가? 정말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이런 해프닝이 벌어지는 데는 나름 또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속해 있는 뉴욕 합회는 여러 가지 불편하거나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도 종종 있습니다만 그래도 너무나 감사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전에 있었던 어느 한 합회에서는 매월 십일조 현황을 그 합회 내의 모든 교회들을 하나의 표로 만들어서 전년 대비 또 전월 대비 대차 대조표로 만들어서 한 달에 한 번씩 목사들을 모이게 한 후에 십일조가 저조한 경우 담당 목회자, 교회의 재무, 그리고 교회 이름으로 서신을 보내서 심한 경우에는 감원이나 감봉을 하겠다는 식의 내용을 전해오곤 했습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 십일조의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곤 했었는데요. 그런 상황을 아는 일부 성도들이 그런 목회자의 심적 부담을 이용해서 뭔가 자신의 이득을 챙기고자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 지금은 너무나 잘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의 주인이시기에 돈이 전혀 필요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 모든 것이 다 여호와 하나님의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 세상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것인데 그것을 인간에게 맡겨주셨지만 그 중에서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반드시 다시 드려져야 한다고 성경이 누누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십일조에 관하여는 하나님께서 친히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일조를 복음 사역을 지원하는 일에 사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십일조는 교역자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사용돼야 합니다. 구약에서 성직을 받들기 위해 구별된 레위 지파에게는 다른 지파들과 달리 넓은 땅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은 자신의 땅에서 수입을 얻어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낸 십일조를 통해 그들의 삶을 영위해 나가야 했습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이 낸 십일조를 받으며 살았던 레위인들은 그렇게 받은 수입에 자신의 수입 가운데서 또 다시 십일조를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오늘날 재림교회 교역자들도 그렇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의 십일조로 살며 그들 또한 수입 가운데 십일조를 또 다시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러한 제도를 통하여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은 모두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은 말씀하기를 범사에 너희에게 모본을 보였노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온 세상이 나를 대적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과 그분의 섭리와 능력과 사랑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성실한 십일조 생활은 그와 같은 신뢰를 개발하는 데 확실한 도움이 됩니다. 믿고 맡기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우리가 의지하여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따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께서 하신 약속을 지키시는지 내 삶 가운데 그 하늘 곳간 문이 열리고 내 삶 속으로 쏟아져 들어온 복을 정말 쌓을 곳이 없도록 그렇게 풍성하게 부유해지는지 그것을 직접 확인하는 겁니다. 때로는 인생 자체가 너무나 변화무쌍하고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조급하고 또 답답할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에 관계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우리는 이 십일조 제도를 통하여 이 땅에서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이에 대하여 실물교훈 삼백 쪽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일조 드리는 목적은 복음사업 유지. 그분은 이 방법으로 복음사업을 유지하도록 계획하셨다. 그분은 십일조를 당신의 것이라고 주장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일조를 언제나 거룩한 물건으로 생각하고 그분의 사업의 유익을 위해 그분의 창고에 드려야 한다. 그분은 또 우리의 자원하는 예물과 감사의 예물을 요구하신다. 이 모든 헌금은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기 위해 바치는 것이다. 성실한 십일조 생활을 통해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오늘도 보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나는 과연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섬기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정말 그분을 신뢰하는 자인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이 십일조라고 하는 제도를 통하여 우리가 고백하고 또 그 신뢰를 더욱 개발시켜 나갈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주어진 유한한 삶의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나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